서울특별시 강남구 도곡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강남구 도곡동 소재 매봉역 지하철 삼 호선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, 근린생활시설, 공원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위환경은 양호합니다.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고 인근에 지하철 삼 호선 매봉역 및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상황은 양호합니다. 서울중앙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오 타경 일공일팔공일 아파트 경매정보입니다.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도곡동 백육십일 번지 삼성아파트 일 동 십 층입니다. 감정평가 금액은 이십이억 칠천만 원입니다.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십사일, 청구 금액은 이억 칠천칠십삼만 삼천구백칠십사 원입니다. 건물 면적은 팔십사 점 구삼 제곱미터, 이십오 점 육구 평, 대지 면적은 육십구 점 이 제곱미터, 이십 점 구삼 평입니다. 금회 첫 매각으로 최저입찰가는 이십이억 칠천만 원이며 시월 일일 오전 열 시 제사 별관 이백십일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. 감정평가 금액 중 토지감정가는 십팔억 천육백만 원으로 팔십 퍼센트 비율, 건물감정가는 사억 오천사백만 원으로 이십 퍼센트 비율입니다. 도시지역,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, 토지거래계약에 관한 허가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. 기본적인 위생 및 급배수 설비, 난방설비, 승강기, 소화전 설비, 주차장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입주년도 천구백구십사년 십이월, 총 네 개 동 총 이백삼십일 세대의 계단식 현관구조 아파트이며 총 주차 대수는 이백팔 대, 세대당 영 점 구 대입니다. 난방은 열병합 지역난방입니다. 내부 구조는 방 셋, 욕실 둘, 주방 및 식당, 거실, 발코니 등입니다. 공급면적 백사 점 일오 제곱미터 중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구일 제곱미터, 전용률 팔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. 채무자 소유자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